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제 자유를 빼앗기고 억압당하는 캄캄한 흑암 가운데 소망 없이 처해 있을 때 아버지께서 다시 한번 이 나라 대한민국에 자유의 빛을 허락하여 주시고 소망의 빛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은혜의 빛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나라 대한민국이처럼 오늘날 세계 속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께서 다시금 빛을 허락하여 주셔서 세우신 이 나라 대한민국 결코 어둠의 손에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둠의 그림자가 접근하지도 못하도록 고센 땅과 같은 환한 빛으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향해서 구속사의 말씀을 증거하는 신령한 칠상 나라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세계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통해서 새로운 소망을 찾게 하여 주시고 대한민국을 통해서 서로 다투고 싸우던 민족과 나라가 하나가 되는 놀라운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그러한 은혜로 대한민국의 도전 속에 평강제일교회 귀한 말씀의 제단을 세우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신령한 고센 땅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흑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곳에 올 때 생명의 빛이 있고 이 빛이 우리를 은혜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목표가 되고 우리의 매일 먹는 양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많은 갈등과 분쟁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참으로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이 고센 땅과 같은 교회가 얼마나 평안하고 얼마나 은혜스러운지요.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교회를 지키는 저희들 마음에 단단한 무장을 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힘을 힘입어서 결코 저희들 지치거나 피곤치 아니하고 교회 정말로 어둠의 그림자도 접근하지 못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귀한 성산을 넘보는 자 한 사람도 없도록 아버지께서 불철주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아버지께서 불성광으로 지켜주시는 귀한 말씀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말씀의 은혜가 저희들에게 샘솟는 새 힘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내 힘이 아니라 아버지의 은혜로 교회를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사목체마다 아버지께서 평안함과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물질로 궁핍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 가족과 정말 친지들의 믿음과 뜻으로 하나가 되어서 참으로 말씀의 편에 서고 교회를 지키는 편에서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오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생명 양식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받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나 노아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나 노아처럼. 노아가 살던 당시의 사회상이 어떠했을까? 우리 성경을 통해서 봤을 때 그냥 이론적으로는 아, 패기와 강포가 가득했으니까 굉장히 악한 때구나 이 정도만 생각했는데 그들의 실제 상황, 만약에 저희가 영화 감독이 되어서 그 상황을 영화로 만든다면 노아 당시 실상을 어떻게 묘사할 것인가? 요즘 교회 밖에서 또 교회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아, 노아 때 사람들이 저런 표정과 저런 거짓과 저런 패기와 강포로 똘똘 뭉쳐있는 그런 시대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말 가운데 오늘 제목에 있는 것처럼 그러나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죠. 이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을 반대로 바꿔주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나 앞에 좋은 것들이 있는데 그러나 하면 뒤에는 어떤 게 와요? 나쁜 게 옵니다. 그러나 앞에 나쁜 것들, 악한 것들이 가득한데 그러나 이 단어가 오고 그 다음 새로운 내용이 있다면 그것은 좋은 것이 있겠죠. 노아 당시 사람들, 노아의 가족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악했습니다. 패기와 강포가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의 성질과 고집과 욕심과 자기 속에 있는 욕망이 똘똘 뭉치고 주변 사람들과 같이 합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을 정도로 악한 세대가 바로 노아의 세대였습니다. 하나님은 노아 당시의 그런 죄악의 관영함을 보시고 지면에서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처럼 노아 당시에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고 롯의 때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시면서 마지막 종말에 하나님께서 불심판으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고 이처럼 다른 길로 어긋날 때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다가 그 선을 넘을 때는 이처럼 무시무시한 심판으로 갚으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믿음입니까? 그러나 노아처럼. 따라해봅시다. 그러나 노아처럼. 그러나 노아처럼 폐기와 강포한 그 시대를 닮지 않고 그들은 다수고 노아의 가족은 소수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다수의 편에 합류해야 마음이 편안하고 뭔가 소속감을 느끼고 안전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노아는 다수의 논리에 젖어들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유행과 풍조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세상 구십구 명이 한 길로 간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의 길이 아니라 할지라도, 아니, 뜻의 길이 아니라 할지라도 노아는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노아처럼 아무리 사람들의 목소리가 크고 그들이 힘이 세다 할지라도 그러나 노아처럼 우리는 뜻의 길을, 고난의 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평강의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그러나 노아처럼 은혜의 선물을 받자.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보면 앞에 칠 절까지는 아주 그냥 암울한 그 당시 사람들의 삶의 모습, 죄악된 모습을 그려주고 있죠. 근데 팔 절에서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말을 보면 그러나 노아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지 못하였더라. 그 말과 똑같은 것입니다. 노아가 그 당시 살아갈 때 삶이 순탄했겠습니까? 어려웠겠습니까? 그것이 옳은 길이든 그른 길이든 잘못된 길이든 사람들은 다수의 길에 합류해서 걸어갈 때 편안합니다. 그것이 옳은 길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런 세상의 유행에 편승하지 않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오늘 그러나 노아처럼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따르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홍수의 심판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빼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에 너희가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얻은 구원, 노아가 얻은 구원, 노아의 능력이나 지혜 때문이 아닙니다. 노아가 돈이 많아서 돈으로 구원을 산 것이 아닙니다. 노아의 구원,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원리는 노아 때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노아에게 주신 그 은혜, 또한 강권 형편에 있을 때 아브라함과 그 아버지 데라는 세상 이방 신상을 섬겼습니다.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다른 신들을 섬기는 그곳에서 신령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죠. 그 은혜, 구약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아주고 인도하시는 환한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교회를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가정의 울타리가 되고 우리 교회의 울타리가 될 때 이곳은 은혜의 동산이 됩니다. 평화의 동산이 됩니다. 동네 사람들은 아마 지나다니면서 도대체 저 교회에 무슨 일이 있나. 그러나 이 안에 있는 저희들은 세상 편합니다. 교회가 이렇게 평안하고 아름답고 은혜의 동산인 것을 저도 여기 구십이 년 처음 왔던 벌써 몇 년입니까? 만으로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요즘 교회 안에서 지내는 지금의 이 분위기가 너무나 평안하고 그야말로 은혜하는 곳이 없을 정도로 은혜가 차고 넘치는, 노아 때 바깥 세상은 죄악이 관영했지만 이곳은 은혜가 관영한 하나님의 동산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 은혜의 선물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마라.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것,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것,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할까? 이거 과연 할 수 있을까? 이 모든 것 다 쓸데없는 염려입니다. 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마, 이놈들아. 내가 하는 거야. 너희는 따라오기만 하면 돼. 이것이 기독교의 원리고 성경의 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정화시키고 교회를 사수하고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개혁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야, 오랫동안 청소하지 않고 방치했던 집을 청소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야, 이렇게 묵은 때가 많구나. 내가 이렇게 지저분하게 청소도 안 하고 살았구나. 그것을 느낍니다.
우리는 요즘 교회를 통해서 그러한 느낌을 갖습니다. 아, 우리가 그동안 영적으로 이렇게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어 있었구나. 그 사이에 묵은 때가 구석구석 짙게 찌들어 있었구나. 하나하나 청소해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교회를 개혁해 나갈 때 이곳이 얼마나 아름답고 은혜의 동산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 두 번째로 우리는 그러나 노아처럼 바벨론에서 나와 은혜 받는 장소로 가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노아처럼 바벨론에서 나와 은혜 받는 장소로 가자. 사도 요한은 계시록 십팔 장 사 절 말씀 볼 때 바벨론같이 멸망받을 땅에 거하지 말고 거기서 나와 은혜의 장소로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멸망받을 장소를 가리키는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노아 이후에 새로운 세상에서도 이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악한 자들과 둘로 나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홍수 이전에도 폐기와 강포가 충만한 그 세상, 바로 바벨론 같은 세상이라고 비유할 수 있죠. 소돔 고모라성, 결국 바벨론에 편성되었던 악한 성질을 공유하는 죄악된 도성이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처럼 멸망받을 바벨론에 거할 것입니다. 그곳은 크고 위용이 넘치고 화려하고 사람들의 욕망을 실현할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얼마 안 있으면 멸망받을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 믿는 성도에게 은혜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곧 있으면 멸망하니까 멸망당하기 전에 빨리 나와라. 나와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신령한 도성 예루살렘으로 우리는 가야 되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장소를 예비하고 있습니다. 노아를 멸망받을 바벨론 같은 곳에서 은혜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곳이 하나도 부럽지 않는 마음 주시고, 그게 근본적으로 아유, 너 나하고 맞지가 않아. 저렇게 그냥 싸납고 악하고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들과는 내가 맞지가 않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게 좋아 보이고 멋있어 보이면 아무리 주변에서 말려도, 부부간에 말려도, 부모와 자식간에 말려도 안 되는 것이 영적인 세계의 본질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를 이렇게 은혜의 장소로 불러주시고 신령한 예루살렘으로 인도해 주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러한 멸망받을 장소 바벨론에서 인도해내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롯의 때 자기 집에 찾아온 천사들을 내어놓으라는 소돔 사람들에게 자기 딸을 내어주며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은 롯의 가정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 역사가 지금 이 시에, 이 시대 우리의 발걸음을 동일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러나 노아처럼 우리의 구원이 은혜에 달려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노아처럼 우리의 구원이 은혜에 달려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사가 은혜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임합니다. 축복 위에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에 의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 때문인 거죠. 그러므로 은혜 아니면 우리 이 땅을 살아갈 수도 없고, 은혜 아니면 결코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 아니면 우리 어떻게 스물네 시간 교회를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은혜 아니면 우리의 모든 스케줄을 조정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감사함으로, 기쁨의 표정으로 각자 나의 위치에서 구석구석 성전을 돌보고 봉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붙잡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모든 걱정, 근심, 염려 다 제거해 주시고 평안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학적으로 은혜는 값을, 값을 지불하지 아니하고 거저 받는 것입니다. 이 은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대가를 요구하는 바가 있습니까? 아무런 값을 받지 않고 공짜로 주신 것입니다. 작은 두 번째로 은혜는 어떤 노력이나 공로 없이 거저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값진 선물을, 은혜 자체이신 그 선물을 받았습니다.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날마다 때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공급받았습니다. 이 은혜는 악한 때일수록 환한 빛으로 드러납니다. 노아 때 애굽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했던 고센 땅, 애굽은 캄캄한 흑암이요 고센 땅은 환한 빛이었습니다.
이게 옛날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하얀 종이에 까만 글씨로만 기록되어 있지. 만약에 지금 그러한 애굽 땅을 언론사에서 취재를 갔다면 그냥 드론으로 쫙 하늘에서 촬영할 때 얼마나 선명하게 대비가 되고 멋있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평강제일교회 신령한 고센 땅이 된 줄로 믿습니다. 빛이 우리의 울타리가 될 때, 빛이 우리의 생명이 될 때, 아무리 강력한 블랙홀과 같은 어둠이라 할지라도 이 강력한 빛 앞에는 힘을 쓰지 못하고 더 이상 접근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거짓과 그 모든 욕심과 그 모든 탐욕들을 물리치고 그러한 것들이 이 교회에 한 발짝도 발을 붙이지 못하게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 가운데 그러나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의 인도함을 받아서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가지고 온 각자 또 가정과 또 개인의 문제를 놓고 기도를 위해서 우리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께 통성으로 기도하고 기도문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눈 뜨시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